안녕하세요. D.Chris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한율이라고 합니다.
여기 디블랙을 어떻게 알고 왔다고 하셨죠?
일단은 가장 처음에는 제가 미용실에서 이제 탈모 때문에 하도 스트레스 받아갖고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추천을 듣긴 했었어요.
여기를요?
예, 타 업체 쪽 유튜브에 많이 알려주신 분 계신데 그중에 디블랙에 있는 대표님이 사실 더 진짜다라고 해가지고 제 스타일은 디블랙이 더 맞다라고 보여지는 게 이제 대표님의 어떤 인성적인 부분이나 진정성 있는 모습, 그리고 뭐 당연히 기술적인 측면도 제 입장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이해가 되더라고요.
탈모가 언제부터 오신 거예요?
나이가 36살인데 한 10년 전부터 오기 시작했어요. 살살 오다가 나중에 이제 28살 때쯤부터 많이 오는 것 같아서 29살인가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연도.
모발이식을 하고 나서는 어떠셨어요?
하고 나서 어느 순간 조금 만족하는 때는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탈모가 계속 진행되다 보니까 도무지 관리가 안 되고
예를 들어서 어떤 게 관리가 안 되신 거예요?
흑채를 하고 나서 매일 씻어주고 나도 머리 계속 남아있고 찝찝함도 어쩔 수 없고 두피가 상하는 느낌도 들고 뭘 해도 완벽하지 않으니까 밖에 못 나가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특히나 처음에 모발 이식하고 많이 모발이 났을 때도 정수리는 비었어요. 그래갖고 해도 한 것 같지도 않고
원래는 전에 어떤 일을 하셨던 거예요?
계속 가져가고 있는 건 자동차 영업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영업을 하다 보니까 탈모는 치명적이었던 거죠. 사람들을 대면을 해야 되는데 상대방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는 상대방을 <laughs> 만나기가 싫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영업 방식도 집에서 좀 하긴 했는데 결국에는 그래도 사람들을 안 만나고 차만 보내고 서비스는 정말 잘해줘서 다들 좋아는 하지만 그래도 만남이 없다 보니까 많이 좀 어려웠죠.
이성 만나면 어땠어요?
탈모가 좀 올 때쯤에 여자친구를 만났고 지금 그 여자친구하고 결혼을 했어요.
다행이네.
오래 감췄어요. 최대한.
음.
흑채를 어떻게든 때려 부어갖고 감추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 만나야 되는데 이성이고 동성이고 저는 그냥 진짜 제 머리가 이렇게 된 것 때문에 못 만나겠더라고요.
<laughs>
여자친구는 그래도 진짜 이해심이 굉장히 넓어요. 뭘 해도 다 이해해주고 다 저를 밀어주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은 여자친구를 만난 건데 오히려 제가 여자친구 친구들 만나러 가자는데 단 한 번도 안 만났어요.
아,
미안해요. 그게 너무. 눈물 나네. 유튜브 촬영해서 하는 거 아닌데 이게 눈물이 많아요 원래.
음,
사실 지금 유튜브 찍는 것도 제가 그냥 되게 편하게 승낙을 했지만 안 편하거든요.
음,
원래 다들 잘 모르거든요.
음,
제가 또 빠지기 시작하면서 온갖 핑계를 대면서 안 만난 것도 많고 저는 이제 걱정이 되더라고요.
음, 아,
제 지인들 제가 또 체면을 되게 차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걱정이 되는데 그것보다도 지금 머리가 더 절실해요.
더 절실하니까.
진짜 너무 절실해요.
잘한 것 같은데라고 선생님 언제가 좀 떠올려봤을 때 언제였던 것 같아요?
저 첫날에
첫날?
머리 밀고 라인 대표님께서 잡아주셨을 때 잘했다, 좋다 싶었습니다.
아,
그래도 중요한 거는 잠깐 잠깐 나갔다 오더라도 예전에는 무조건 모자 쓰고 나가고 했는데 모자 안 쓰고 나가는 거 하나만 해도 너무 크고 탈모라는 느낌이 없다 보니까 그냥 그 기분 하나에 말 그냥 다 바뀌었어요. 그리고 제가 또 물놀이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물놀이 할 생각에 많이 흥분되더라고요.
어.
<laughs> 오늘 좀 전에 아까도 오리발이랑 이런 거 다 샀습니다.
그래요?
예, 여러 가지 고민과 생각들, 걱정거리가 많았는데 베드에서 이제 누워서 생각한 게 뭐냐면, 아, 내가 여유만 있다면 비용을 더 내고 싶다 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직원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시고 어떻게든 최대한 잘해주려고 하는 게 계속 눈에 보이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랬어요?
그때 아, 대표님께서 회사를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내가 알겠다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디블랙에서 꼭 했으면 좋겠다. 그러면 저처럼 비용을 더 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제가 뭐 여유가 없으니까 비용을 더 드리진 못하되 유튜브에서 꼭 이거를 전달해서 많은 사람들이 디블랙에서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절대 이거 뭐 여기서 시킨 거 아니고요. 제 <laughs> 진심으로 말씀드리는.